네, 말씀 들으셨죠? 2살 때 너무 아파가지고 그 어머니가 안 되겠길래 살려달라고 간구합니다. 하나님 살려주세요. 하나님 살려주세요. 근데도 점점 차도가 없습니다. 별 방도를 다 쓰고 약을 써봐도 방도가 없습니다. 결국 어떡하냐? 그 어머니가 금식기도를 합니다. 21일 금식기도를 해서 그 아이가 겨우 살아났어요. 살아났는데 걔가 2살, 3살, 4살, 5살, 6살 커갈수록 얼마나 속을 새기는지 너무 속을 새겨서 어머니가, 그 엄마가 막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감당을 못할 정도로 걔 때문에 미쳐 죽을 정도로 정말 스트레스를 받아 결국은 14살 중학교 2학년 때 돼서 담배 피고 마약하고 그러다 자살해서 죽고 말았어요. 그 이제 이 부모는 얼마나 속이 쓰렸겠습니까? 그렇게 속쓰려요. 하나님, 왜 2살 때 그렇게 살려주시더니 왜 이렇게 지금 14살 이제 거의 다 컸는데 지금 고쳐주시지 않고 왜 지금 이 애를 데려갔습니까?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히 또 기도를 한 거죠. 기도의 사람이니까. 계속 기도했더니 사실은 걔는 내가 2살 때 데려가려고 그랬다. 그래야 네가 신앙생활하고 너가 맡은 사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건데 내가 하도 나한테 금식하고 정말 21일 그때 금식했지 않냐. 그래서 내가 할 수 없이 살려줬는데 더 놔두면 안 되겠길래 내가 걷어간 것이다. 라고 이렇게 말하더라고요. 여러분, 어떨 때는 하나님께서 똑같은 상황이라도 걷어갈 때가 있고요, 살려놓을 때가 있습니다. 우리는 그걸 알 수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할 뿐이죠. 여러분, 사람은 저와 여러분이 어떤 환경이 생기든 어떤 환경과 어떤 문제가 생기든지 그 문제 속에서 내가 포기되어서 하던 일이 멈추게 될 수도 있고 그 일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간증거리로 삼으셔서 이 일을 하실 수 있는 일꾼으로 삼으실 수 있는 것입니다. 어떤 목사님이 그랬대요. 하도 아파가지고 몸이 너무 아파가지고 뭐 하나님 내게 몸이 아픕니다. 그런데 기도를 하는 가운데 무슨 생각이 드냐면, 아, 내가 너무 몸이 아파서 일을 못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걷어가실 수 있겠구나. 그런 생각이 번쩍 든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절대 아픈 척을 안 했다는 거예요. 하나도 성도들 앞에도 그렇고 사람들 앞에 목사님들끼리만 해도 아니 아프다더니 어떻게 된 거야? 나 하나도 안 아프다. 괜찮다고. 그러면서 맡은 바 일 그 사명을 감당하려고 끝까지 했더니 몸이 건강해졌다는 거예요. 하나님이 살릴 사람이고 죽일 사람이 있습니다. 여러분 아프다고 너무 몸 사리지 마십시오. 죽여버릴 수도 있습니다. <laughs> 지금 극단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하나님이 그렇게 쓰셔요. 끝까지 몰고 가서 쓰시는 방법이 있습니다. 저도 별로 엄살 안 하잖아요. <laughs> 엄살 안 하는 분은 우리 원로 목사님. 두 손, 두 발 다 바짝 들죠.
하나님이 어쨌거나 기필코 그를 살려서 쓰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그래 그 기회에 하나님께서 쳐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. 여러분이 같으면 어떤 쪽에 서 있고 싶습니까? 이건 심각한 이야기입니다. 고난이 있어요. 제가 아픈 것을 이야기했지만 아픈 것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. 고통, 고난, 갈등, 그리고 가정의 문제, 직장의 문제, 사업장의 문제, 또 여러 가지 많은 고통스러운 일이 있을 때 그때 포기하여 아예 못하겠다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런 관도 그리고 그를 걷어갈 수가 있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정말 다리몽댕이를 부러뜨려서라도 사도 바울같이 눈을 멀게까지라도 해서라도 다시 쓰실 수 있습니다. 전자를 택하든지 후자를 택하든지 그거는 여러분 마음이지만 또 하나님의 마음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세